약 칠백 미터 앞 입니다.
북창원 톨게이트
하이패스 차로는 사 차로입니다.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하세요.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
창원, 창원시청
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그 다음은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그 다음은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약 칠백 미터 앞 진입입니다.
구련터널
약 칠백 미터 앞 교차점에서 우측에 방면입니다.
의안교차로, 동정동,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교차점에서 우측에 방면입니다.
의안교차로, 동정동.
그 다음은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그 다음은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목적지 주변에 이가네가야 밀면이 있습니다.